아이가. 저 뒤로 봐라.
막 횟집들 엄청 많고 했어요.
저 서구청 옆에 경동 아파트 대박이네. 지금 저기서 보면 경동 아파트에서 보면 다 보인다며.
얼굴.
그지?
어. 이 구간이 하나, 둘, 두 개밖에 없네?
여기는, 여기서 지은 거는 송도 앞으로 바닷가, 바닷가 보는 거 다르고.
근데 좀 위험해 보인다.
안 위험해.
아니, 요, 요 커다란 탑이 두 개밖에 없다.
응. 그게 기술이지.
보통 타이완은 한 요 정도가 한 네 개 정도는.
요즘에는 있잖아. 이렇게 주택 간격이 멀어요. 케이블도 좋아지고.
근데 다시.
음, 그렇네. 음. 그래, 저 바로 앞에 이디야도 있다, 이가. 커피숍. 저 언덕배기 이디야도 있잖아요. 읍내려가는 길에. 이 태종대 배, 배 탄 거는, 배 탄 거 기억은 안 나지?
가자. 마음콩으로.
아들이.
사진 보면 알지.
진짜 맛있어.
태종대 배 탄 거 기억 안 나지?
사진 봤잖아, 엄마가. 벌레 보고 좋아한다고.
그래, 저렇게 막, 옆에 이렇게 막,
응.
해안선 타고, 배 타는 것도 괜찮다, 날 좋으면은.